오늘은 제가 주초산행을 왔어요. 지치산행. 토끼똥이네, 이거. 먹어봐라, 이거 다. 자, 저는 토끼 오면 토끼요. 큰 놈인데, 그래. 이게 이제 씨가, 얘들이 이제, 이게, 걱정 여부런 거, 이런 게 달렸으면 이 발화가 안 돼, 이게. 그래서 제가 씹어줘봐야 돼. 아, 붙어가지고. 아, 올해 주초산행을 많이 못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상태로 봤을 때 짜잔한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10개, 아홉, 여덟, 10개 정도 되네. 여기까지, 그지? 이게 사이즈가 대궁이 좀 실하고 커야 되는데, 굵직굵직 해야 되는데, 한 대궁이. 굵지가 않아요. 사이즈가 얼마나 클지 모르겠네. 그나마 제가 한번 영상을 한번 다 볼게요. 드라이버를 아까 뭘 켜다 잊어먹었어. 아이씨. 드라이버 없어가지고. 아우, 하나 딱이요. 이게 아니지. 올랐어요. 좀 잘못하면 영상 한번 시켜다 보면은 그냥 떨어집니다, 이게. 정리를 좀 하고. 매번 말씀드리지만 전지감이 필수예요. 애초에 사들째에서는 뭐 다른 분들은 몰라도 좋은 거 사야 돼요. 된장. 좀 좋은 거 사야 된다. 조사 맞나? 나중에 되면은 돈 차이가 똑같이 나더라고, 나. 더 좋아, 이게. 오래 쓰고. 좀 큰 거 해야 되는데. 아, 저번에 그 좀 큰 거, 캔 거 이런 거 사진 영상을 못 찍어가지고. 그 다음에 사진 찍은 거 있잖아, 그지? 그걸로 좀 올려봐야 되겠어. 올려드려야겠어. 아유, 대물도 많이 했는데, 이 영상을 한 개도 못 담았어.
클 것 같진 않네, 그죠?
아, 그래, 그렇진 않아. 영상을 담으려 그러면은, 아, 그래, 크진 않다. 그래. 어우, 깜짝이야. 진흙이라도 뻑뻑 하네요. 묵은 싹대 그래 많은데, 이건 쇠 싹대는 몇 개 안 된다, 야.
그냥 탄탄해.
묵은 싹대, 이게 진짜, 뭐 짐승한테 밟혔다든가, 뭐 그래서 새로 올라온 것 같아, 그지? 꽤 뭐 대물급은 아니네. 영상이 다 나왔는데. 소주 대병 하나 다 먹고 딱 사이즈 나오네, 그지?
이게, 지치는 뭐 당근지, 이쪽에 소리 나네. 밥을 하려면은, 이게 잘 캐야 됩니다. 이거 뭐 무조건 끊어져. 이게 지랄입니다. 아이고, 가만있어봐. 끊어진 거 아니야, 아마? 아, 하나 나갔네. 그지?
음.
아, 이거 나갔습니다요. 아예 아까워라. 용천 73 하나 다 보면 자신 나오겠는데, 그지? 그래, 큰 건 아니에요.
아유, 싹다 많이 컸네.
많이 컸습니다. 따뜻한 양다리라 그래서. 아, 씨, 이거 한 50cm 이상 나오는 건데, 그지? 이거 그지? 술 한 병 다 먹으면 다 떠 나오는데. <laughs> 다음에는 영상을 못 찍은 걸 대물급을 한번 사진으로 해놓은 걸 아마 제가 한번 올려볼게요. 아, 당기다가 지금 조금 괜찮은 거 몇 개 발견했어요. 아, 씨가 많다, 그죠? 씨 좀 잘 붙여봐.
예.
지치입니다, 지치. 지치 씨야.
술짝 했어요.
<laughs> 두 개야, 씨. <laughs> 뿌려가지고, 얘들 뿌려서 넣어줘야 돼요, 이거. 몇 개? 몇 개 되는데, 그지? 사이즈가 나와야지, 뭐. 요게 하나 붙었네, 그지? 아, 요건 안 녹았다, 그지?
음. 예.
요건 괜찮다. 요 밑에도 하나.
요거 같은 게, 요거. 예, 저쪽에.
이 지치는,
근데 누군가 보네.
한 군데 이렇게 나면은, 전체적으로 같이 많이 자생을 해요, 이렇게. 아, 이 나무를 이대로 건드려 놓으니까 가네, 이게, 그지? 빨리 크다. 아, 여기다.
어디?
가네, 그지? 아까운 물건인데, 그랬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니까. 어우, 좋다, 야, 이거. 사이즈 좋다, 그지? 색깔 좋잖아, 그지?
음.
오, 연죠? 좋다해서 뭐 엄청 큰 대물급은 아닌데, 그래도, 좋다. 그지? 자, 담금주용으로 용천 73호 <laughs> 한 덤짜리 추천드려요. 요즘 이 추추가 인터넷상에 아우, 인기 너무 좋아. 예전에 저희들이 얼마 안 됐었는데, 거래 얼마 안 되게 했었는데, 그냥 너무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 캐서,
덜렁덜렁하네.
아유, 판매하는데, 요거는 사실 없어서 못 팔아먹어, 그지? 돈 얘기하면 안 되지, 그죠?
음.
유튜브에, 그지? 아, 그렇다는 얘기지, 뭐.
음.
아, 이게 업이다 보니까 뭐, 그래도, 뭐 그런 까지 정도 얘기해야 되지 않겠나? 해도. 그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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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또 끊어 먹었다, 야.
거기 이쪽으로 올라갔네.
에이, 드라이버가 없어가지고 그래, 이게. 아이씨, 좀 아쉽다, 야. 아, 위로 한번 물이 하면 막 나오네. 땅이 찐그득하네.
아직 손에
응?
전화기 어떻게 할 때는 조금 덜 했는데,
아, 그지?
끊어졌네.
색깔 좋네. 아, 아깝다, 야. 아깝습니다. 자, 이거 다 캐고, 나중에 영상 한번 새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카트. 지치를 이제 다 채취하고, 아, 이 사이즈 나와, 이거. 좀 나오지, 그지? 주먹 떼면, 아유, 깽입니다, 이거. 또 끊어먹었어. <laughs> 요거는 싹대가 엄청 좋은데, 실한데, 의외로 좀 뭐 안 크고, 이것도 끊어먹고. 요거는 뭐, 싹도 짜잔합니다. 말이 큰 거지. 아유, 이거는 뭐, <laughs> 실하네, 김 사장, 그자? 아, 됐어. 자, 이걸로 이제 지치 캐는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